예, 일단 이렇게 공백 기간이 길었던 이유는 이천십칠 년도 이제 제 개인전 오픈 날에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한 일 년 정도의 입원 치료 기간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겨울에 퇴원하면서 다시 지금 현재 작업실을 거의 한 삼 년간 이번 전시를 준비하는, 개인전을 준비하는 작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그동안 그냥 삶에 가지고 있는 어떤 허무, 그로부터 조금 벗어나기 위한 제 스스로 삶과 죽음에 대한 그거를 이해하고 납득하기 위한 그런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작업이라는 거는 제 사유와 어떤 생각들을 이제 풀어나가기 위한 어떤 언어적 도구였고, 그리고 제 작업 과정이 조금 타 재료보다는 시간이 많이 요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번 개인전을 준비하는 동안 좀 삼 년의 시간이 본의 아니게 필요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작업 구상에 있어서 처음이 글을 쓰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작업 노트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 전시장 내부에 제 개인적인 작업 노트들이 어떤 작품을 보는 데 있어서 조금 방해가 되지 않을까 고민을 해왔습니다만, 이게 주변의 의견을 통해서 적당한 분량의 레터링 작업 노트는 관람하는데 이해를 돕는 데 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어서 이번에 전시에 함께 배치를 하게 됐습니다. 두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일단 제 작업이 이제 최종적으로는 가마 소성 이후에야 이제 결과물을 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마 안에서 이루어지는 상황들을 제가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발색이나 형태가 조금 다르게 나올 수 있는 여지도 많고 파손 우려도 많고, 그래서 작품에 대한 아쉬움은 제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건 없지만, 이제 다음 작업은 조금 더 그거에 대한 준비와 거기에 대한 공부가 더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시에 대한 거는 제가 입체 작업을 하는 만큼 어떤 공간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그 공간이 연출되는 상황들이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작품을 이제 전시장 안에서 어떤 식으로 디스플레이를 하는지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하고 제가 나아가야 될 어떤 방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건 그냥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의 의지, 그러니까 삶의 허무로부터 제가 계속 잡고자 했던 삶의 의미와 그런 이유를 오랫동안 찾았는데, 오히려 이번 전시에서 제가 말할 수 있고 제가 드러내고자 하고자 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이유나 이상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그냥 인간 내면에 스스로 가지고 있는 생에 대한 어떤 의지를 드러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흙탑이라는 제목은 그냥 흙으로 빚어져서 흙으로 돌아가야 될 인간이지만 그 살아있는 동안에 그 두 발로 우뚝 선 어떤 인간의 그 존재성, 그리고 삶, 그런 거를 어, 얘기하고 싶었습니다.